배영? 배영? 뒤로 눕는 다 나도 배영할래! 한 번씩의 오진영의 배영교실 <목소리> 모자, 모자 잡아주세요 이렇게 몸을 자, 시켜, 다리에 힘을 빼! 다리에 힘을 빼! 다리에 힘을 빼! 힘을 빼! 다리에, 다리! 다리에 힘을 놔! 다리를 놔! 물 속으로 넣어! 다리를 넣어! 봉당봉당오 잘한다 잘한다 나 잘한다, 나 잘한다, 나 잘한다. 얼굴이, 얼굴이 진짜 긴장했어. 엄마를 믿어, 엄마를 믿어. 얼굴 잘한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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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린이 튜브에 타고 있으니까. 이제 이제 아린이의 배영 교실 해주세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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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린이도 배영 해줘 얼른. 모자 쓰고요. 모자 네, 쓰세요. 조심하세요. 모자 써야지 일로 와. 꼭 말해야지. 지원이 예쁘게 말하잖아. 그렇지? 너는 왜? 나는 왜 아니죠? 이렇게 말하고. 됐어? 저희 아빠한테 이거 쏘면 안 돼. 아빠 지금 카메라 들었어. 엄마, 그... 야 아빠한테 쏘면 안 된다니까. 나 나. 누워 누워. 막 엄마가 잡았어 엄마가 잡았어. 엄마가 잡아. 표하게팔 팔. 팔 팔을, 나, 팔을 놔 팔을 놔 팔을 나. 엄마가 잡았어. 팔을 놔 어. 지우처럼 파닥파닥. <laughs> 발이 <laughs> 힘을 <다리에만> 빼야지! 이게 <laughs> <얘> 뭐야? 오징어냐? <laughs> 아리다 우리 밖에 나가야 돼 왜? 입술 색깔 너무 펄해 응 음, 아린이 파래졌어 햇빛이 좀 있어 응. 누나 입술이 파래졌어 지호야 나갔다 오자 응. 지호는 괜찮아 누나 입술이 파래졌어 아리나 저기 높이 해주네, 앉아 지효는 괜찮아 아저씨 빙요 아저씨 카메라 들었어 지금 좀 있다가 왜요? 안경 쓴 사람은 딸빙 차고 어 안경 쓴 사람이 이빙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앞이 안 보여 아리나 <laughs> <laughs> 저기 왜, 햇빛, 햇빛 너, 있어 요 있어 왜 사진기 들고 있는 거예요? 우리 애기들 찍어주려고 너도 출연할래? 너 이름이 뭐야? 강현빈. 강현빈? 어, 이름 완전 잘 생겼어. 이름 완전 잘 생겼어. 어? 밀어줘요. 어? 밀어줘요. 밀어줘. 어? 가지고 있어. 엄마 래 어, 잠깐만. 아리나 거기 누워. 잡아라. 어 누워 앉아 있어 입술 봐봐 아빠 어, 입술이 파래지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다 물밖에 나와야 돼안지우는 봐봐 안지호는 납치당했어 형아한테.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위협 지능력? 응? 안 보여요? 응 음.